안녕하십니까. 변방의 북소리 한민호입니다. 오늘은 줄 잘 서 이것들아, 중국 공산당의 협박 이란 제목으로 아주 중요한 기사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어제 오월 육일 연합뉴스에 실린 기사인데요. 장경률 연변일보 논설위원, 한국, 이웃 중국 최대한 활용해야 라는 제목으로 부제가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해서는 안 될 말뿐만 아니라 행동도 삼가야, 협박이죠. 중국은 한국의 큰 이웃 국가로 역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하고 있는 만큼 한국이 중국의 굴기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얼핏 들으면 굉장히 별 문제가 없는 이 좋은 충고로 들릴 수 있습니다. 중국 국적 조선족인 장경률 연변일보 논설위원은 육일 연합뉴스에 만나 중국 굴기에 한국이 이런 태도를 가져야 한다고 조언했다. 그는 중국 연변 조선족 자치주 용정시 중국 변경인 두만강변의 소도시 계산둔에서 태어났다. 팔십이 년 연변일보에 들어가 정치부장과 문화부장, 편집국장을 지낸 후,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어, 중국 공산당 이 연변자치주의 지역당이겠죠. 지구당에서 핵심 인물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천십이 년 퇴직하고 나서 여전히 논설위원 자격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현직 연변일보 논설위원이 팔 년 전에 한국에 와서 조선족과 관련된 일을 보면서 글을 쓰고 있다. 여러분 누구 생각이 납니까? 어, 주옥파, 저우위보 생각이 나죠? 그 어린 나이에 중국 공산당 기관지의 서울지국장을 맡아서 박원순이랄지 저 최문순이랄지 무슨 뭐 이재명이랄지 이런 그 중요한 그 지방자치단체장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만났고 통일전선 공작을 지금까지도 벌이고 있는 어, 그런 여성이 있는 동시에 어, 이런 장경률 연변일보 논설위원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이 한국에서의 미션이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 논설위원이 최근에 계간지 이주와 통합에 중국의 굴기는 한국의 기회라는 제목의 칼럼을 기고했어요. 이주와 통합은 이주동포 정책연구소가 계절마다 발행하는 간행물입니다. 이주동포 정책연구소가 뭔가 봤더니만 어, 우리나라의 전직 그 법무부 과장 출신이 어, 만든 연구소고 여기서 계간지도 발행을 하고 있는데 이 연구소의 이 정책 방향이랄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공부를 해보고 문제가 있으면 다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중국이 굴기했느냐 하는 질문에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중국 공산당의 창시자이자 신중국의 창건자 마오쩌둥이 사십구 년 시월 일일 어, 중국 인민공화국의 건국을 선포하며 중국 인민은 일떠섰다라고 선언했듯이 그 말대로 중국은 그때부터 일어섰다. 그 이후 칠십이 년이 지난 지금 거인이 될 청소년으로 걷는 단계다. 어, 이 말을 통해서 이 장경률 논설위원이 이 철저한 공산주의자, 모택동주의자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장 의원은 칼럼에서 중국의 경우 엄청난 국가 동원 체제를 갖춰 국가적 사업에 일사불란하게 집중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오 개년, 십 개년 사업은 물론 심지어 오십 년 계획 같은 장기적인 국가발전 청사진을 세워놓고 있다. 어, 이전 정부의 정책을 후임 정부가 보완 승계해서 정책의 완전성을 추구한다고 평가했다. 어, 이 사람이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대단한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모택동주의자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인권을 침해한다고 해서, 어, 온갖 그 지탄을 받고 있는 중국 정부에 대한, 어, 일말의 에, 양심의 가책이랄지 이런 걸 전혀 느낄 수 없고, 어, 정말 완전하게, 음, 중국 공산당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죠. 아울러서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인 이천이십일 년과 중국 건국 백 년인 이천사십구 년을 각각 목표로 이 단계 발전을 추진해서 이천사십구 년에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이룬다는 꿈을 꾼다고 장 의원은 설명했다. 어, 시진핑이 꾸고 있는 중국몽이라는, 음, 그 개꿈, 우리 문재인이가, 어, 동참하겠다고 하는 그 개꿈에 대해서, 어, 이렇게, 에, 이 환상에 젖어 있어요. 이런 중국의 꿈이 실현되면 초강대국이 된다. 여기에 빠진 말이 이 사람이 하고 싶었지만 이게 뺀 말이 뭐냐면 미국을 제치고, 어, 요 중요한 말이 빠졌습니다. 이게 중국 공산당 고위층의, 에, 이 진실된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중국의 꿈이 실현되면 초강대국이 될 텐데, 이런 초강대국을 이웃에 둬야 하는 운명의 한국으로서는 공동번영을 위해서 최대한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했다. 줄을 잘 서라는 협박이죠. 그는 중국이 유럽연합과 투자협정을 체결해서 유럽 기업들이 중국 기업과 합작하지 않고도 직접 투자할 수 있게 됐고, 한국은 중국과 의료, 지식재산권 등 서비스 부문의 자유무역협정 이 단계 협상을 올해 초 시작했다. 한국으로서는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을 곁에 두고 투자를 유치할 호기를 만났다고 평가했다. 어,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에, 상하이의 에, 소위 그 기가팩토리인가요? 그 일론 머스크가 그 테슬라, 아, 이 제조 공장을 만들었는데, 중국 애들이 테슬라의 기술을 몰래, 아, 다 훔쳐갔다고 이 판단을 하고, 어, 중국 자체로 지금 그 전기차를 그 대량 생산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테슬라를 내쫓기 위해서 지난번에 그 상해 모터쇼에서, 어, 어떤 그 여성을 동원해 가지고 이 퍼포먼스도 했고, 어, 테슬라의 이 브레이크에 문제가 있다, 뭐 이런 그야말로 엉뚱한 주장도 막 우겨대고 그러면서, 어, 테슬라를 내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 공산당의 이 비즈니스 관행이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네 그 넓은 시장, 거대한 시장을 미끼로 해서, 어, 외국 기업을 유치하고 그 기업의 기술을 다 뺏은 다음에는, 어, 온갖 누명을 뒤집어 씌워서 그 기업을 내쫓죠.
어, 자, 이 중국이 우리한테 지금까지 그랬고 지금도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중국은 거대한 시장이다. 여기 와서 돈 벌어가라. 근데 이건 미끼죠. 미끼. 이걸 물면 어떻게 됩니까? 어, 중국 공산당의 손바닥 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장 의원은 한반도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배치에 따른 중국 정부의 경제 보복이나 김치 논쟁 등으로 빚어진 중국인의 혐한, 한국인의 중국 혐오 정서를 부득이 생길 수밖에 없는 차이라고 진단하면서 어, 한국에서 이런 이 인터뷰하면서 뭐 이 정도 얘기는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차이를 회피할 게 아니라 서로의 처지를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 넘겨야 한다. 어, 이건 우리 보고 일방적으로 참으라는 얘기입니다. 이 중국 애들이 우리의 처지를 이해하고 배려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문화의 역사의 차이를 서로 이해하고 인정해야만 양측이 발전할 수 있다. 우리 보고 이해하고 인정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이런 말을 하죠. 해서는 안 될 말, 그래서는 안 될 행동을 양측 모두 자제하면서 음, 하지 말아야 한다. 뭐 양측 모두라고 하면서 사실은 우리 보고 하는 말입니다. 자, 결론. 한국인과 중국인이 사이좋게 지내려면 특히 외부나 제삼자의 눈치를 보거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미국 눈치 보지 말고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양다리 걸치기 하지 말고 한국과 중국이 주체가 돼서 반미하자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지금 어, 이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 시진핑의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정책을 펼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어, 중국에 대한 정책은 트럼프 정책을 뭐 거의 그대로 계승하고 있죠. 그래서 어, 군사적으로는 쿼드 플러스라고 그래가지고 어, 이 중국을 그야말로 사방에서 이렇게 포위에 들어가고 있고, 어, 경제적으로는 중국을 이 global supply chain에서 아예 배제해버리는 식으로 이 새로운 경제 질서가 짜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공급을 안 해주니까 중국이 그동안 정말 모든 정성을 기울여서 키웠던 아이티 기업 화웨이가 반도체가 없으니까 요즘에 뭘 하고 있어요? 양돈업, 무슨 뭐 탄광업, 또 최근 기사를 보니까 화장품 산업에도 진출한다고 그러는데 중국이 굉장히 지금 궁지에 몰려 있죠. 그래서 어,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하겠습니까? 그 불안과 초조감이 바로 대한민국에 대한 협박으로 표현이 됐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 국제 질서가 그야말로 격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 삼십 년 동안 중국과 미국이 잘 지낼 때는 우리가 양다리 걸치기가 가능했어요. 근데 지금 불가능합니다. 중국과 미국은 지금 정면 충돌을 향해서 이 질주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양다리 걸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선택을 해야 돼요. 다행히 우리 국민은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안보나 어, 경제 양 측면에서 우리한테 중요한 나라는 어, 중국이 아니라 이제 미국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특히 어, 역시 우리 국민의 팔십 퍼센트는 중국이 우리 안보에 대한 최대의 위협이다. 이와 같은 정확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중국 공산당의 몰락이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 애국 어, 국민들도 힘을 합쳐서 기운을 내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중국에 굴종하는 놈들, 김정은에게 굴종하는 놈들, 어, 그것들의 이 처절한 몰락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 더욱더 힘을 내서 싸웁시다. 자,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